실수에 대해서 다음 등식은 항등식입니다. 그래서 왼쪽을 미분한 것과 오른쪽을 미분한 결과가 같아야 됩니다. 적분 변수가 t이기 때문에 얘는 그대로 두고요. 그 다음에 x는 바깥으로 나갑니다. 왼쪽 식만 뺐어요. 그리고 이제 오른쪽 식도 이제 미분할 겁니다. 자, 왼쪽 식부터 미분하면 x가 요 안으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얘부터 미분하고 냅두고, 냅두고 얘부터 미분하면 쏙 들어가죠. 그리고 요번에는 얘를 냅두고 얘를 미분하는, 즉 곱셈 미분을 하는 겁니다. 곱셈 미분이요. 곱셈 미분. 이렇게 곱셈 미분. 제가, 제가 이렇게 해둔 이유는 이 식을 미분하면은 처음엔 에프엑스가 나오고, 그리고 x, f 도함수 x가 나오고 블라 블라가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사라질 것을 감안한 거죠. 자, 그러면 이 부분은 다시 에프엑스 빼기 에프제로가 되고, 자, 이쪽 부분 미분한 거는 x제곱에 이에이엑스의 b가 됩니다. x에다가 영을 집어넣으면 영이 되어야 되니까 b는 영이 되고, 자, 이거는 이제 c라고 할게요. 그런 다음에 다시 이렇게 정리를 하려고, 정리하려고 쫙 쓰는데 모든 근의 합이 마이너스 사다. 자, 그렇다면은 여기는 사가 되어야 하니까 a는 이라는 것까지도 일단 알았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이 식은 이러한 형태로 주어질 텐데, 에프엑스, 절대값 에프엑스라는 얘기를 하고 있죠. 절대값 에프엑스, 어쨌든 대칭축이 마이너스 이일 때, 어, x가 마이너스 이일 때인데, 그러면 극대값은 여기서 나올 거고, 마이너스 이였을 때 함수값이 c 빼기 사니까 극대값은 사 빼기 c였겠죠. 사 빼기 c가 사라고 하니 영이 또 됐네요. 그러므로 에프엑스는 이게 에프엑스입니다. 그러면 fa 플러스 b, fa 플러스 b라고 나왔어요. fa 플러스 b, a 플러스 b, 에프이가 뭐냐는 얘기이고, 그 얘기는 사 플러스 팔이다. 뭐 약간의 뭐 그냥 교과 개념 정도의 문항이라고 볼 수 있어요.